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공포게임은 백룸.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미니게임이 굉장히 가득한 백룸이라고 합니다. 중간중간에 약간 오징어 게임 비슷한 백룸도 있던데 과연 어떤 백룸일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어? 발전기를 찾아라? 내가 백룸 시설에 발전기를 키라는 것 같아요. 백룸 직원인 건가 내가? 아, 너무 어둡다. 저 이렇게 어두우면 못 나가요, 무서워서. 잠깐만, 내가 아는 백룸이 아닌데? 내가 아는 백룸이랑 달라. 일단 뛰는 키도 있고요. 핏자국. 아니, 내가 자는 사이에 뭔가 뭘 <laughs> 다 죽은 것 같은데? 나 게임 잘못 샀나? 아니, 원래 백룸은 이렇게 무서운 분위기 아니잖아, 그치? 아, 너무 싫어. 아니, 백룸은 약간 은은하게 무서워야 되거든요. 평양냉면처럼? 이거 너무 대놓고 열라면처럼 자극적인데? 백룸 맞다. 일단 발전기 켰어요. 나이스, 밝다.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건가? 409 Find Office 17? 그렇게만 말해주면 어떻게 알아 어딘지. 다시 나가자. 아, 발전기만 켜고 다시 올라온 거구나. 예? 아, 모르고 문 나가버렸다. 아니, 근데 그 제작자님! 백룸 이렇게 대놓고 괴물 나오는 게임 아닌데? 이건 유난히 무서운 거 보니 백룸이 아니라 첫룸인 듯? 하하, 여자친구 없을 듯? 아, 여기 비밀번호인가 보다. 4095. 됐다. 17. 메달리온? 이걸 써야 된다고? 아, 어디다가? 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봉인될 것 같은데. 뭔가 불길하잖아, 불빛이 색깔이. 어?
제로? 아, 뭐야, 순서대로 들어가나 보다. 백룸이다. 또 우리 방송 또 백룸 척척 박사님 오셨다. 아, 백룸에서 스트레스 받을 때 마시면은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아몬드 워터라고요? <laughs> 아, 진짜 지린다. 저런 건 어떻게 하는 거야? 감사해요. 안 들어가지는데? 뭐지? 레벨 0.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건가? Flashlight랑 spray can, 스캐너, 카메라. 약간 이 회사의 기본 지침, 설명 이런 건가 보다. 왜 어떻게 들어왔지? 뭐야? 헐. 아니, 이미 앞에 죽어있는데 사람이? 다 죽었어. 무조건 죽었어. 세이브 됐다. 뭐야? 혹시 세이브 포인트세요? 아, 아닌가? 죽으신 분인가 그냥? 예의가 방금 너무 없었다. 어? 2번을 누르면? 아, 이거 뭔가 나중에 그거 있나 보다. 아니, 이번 백룸이 되게 좋은 게 퍼즐 요소가 되게 많다요. 저 뭐냐? 야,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다. 어? 불빛을 무서워하나봐. 빛 비추니까 죽는데? 나이스. 오케이, 아몬드 워터. 어? 어? 어, 살아있다! 저기요! 가야돼, 가야돼. 이 사람한테 가야돼. 아, 어떻게 가냐. 길이 없어. 이건 뭘까? 잠깐만. 괴물인데? 아니, 왜 죽여? 아니, 우리 약속한 거 아니야? 숨으면 안 죽이기로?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설마 뚫리나? 아씨, 아니잖아. 뭐야? 어? 뭐 하면 열리나 보다. 뭐지? 느낌상 그 괴물이 지키던 곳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알아요. 아, 이런 거 뭐 한두 번 해보나 내가. 오른쪽. 근데 왜 936? 잠깐, 936? 아니, 어떻게 이런 우연이! 제가 하고 있는 삼겹살집 이름이 936이거든요. 홍보를 또 이렇게 대신해주네? 어? 아, 스캐너 좋네. 아, 괴물 위치도 알려주네. 아, Z. 됐고. 한 이쯤이지 않았나? 됐고.
됐다. 왜 이렇게 무섭게 열리는 거야? 그래! 야, 이 사람! 야, 이 사람도 나처럼 저 알 수 없는 목소리에 끌려왔나봐. 가 아니라 나네? 아니, 이거 그냥 사람들 한 명씩 데리고 와가지고 실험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다가 실패하거나 죽으면 그냥 버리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괜찮아, 나는 안 죽으면 되긴 해. 나 이런 거 잘하지. 여기가 뭘까?
A few moments later.
어? 아, 이렇게도 돼? 아, 뭐야? 예. 설마 이거 그 풍선 들고 있는 애 아니야? 백룸에서 생일 축하한다고 해놓고 죽이는 괴물이 있었던 거 같거든요? 어떡하라고? 테이프 틀어볼까? 아, 이러면 다음 챕터인가 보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하찮게 떨어져? 레벨 283? 저기요, 백과사전님! 283 설명 좀요! 아, 백과사전 일 안 하네? 고장났어. 뭐야? 아, 웃음소리 너 누구? 아! 미친 거 아니야? 여기 뭐야? 왜 이래? 아, 본인 백과사전엔 이런 곳이 없어요? 아, 그냥 팬메이드 느낌. 아! 나 여기서 아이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속도 빨라진다. 일단 근처에 없지, 얘. 아, 뭐야, 수학 문제 뭐야! 괜찮아, 계산기로 풀면 돼요. 엄청 쉽네, 근데. 아, 또 퍼즐이야? 케이크를 먹지 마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다 그냥 케이크 먹지 말라는 거네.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궁금하네. 얘가 여기가 아닌가? 됐다. 아, 이렇게 5개를 해야 되는구나. 근데 한 번 죽으면 끝나지 않나, 이 게임? 세이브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외워야 되는 거! 뛰어!
야, 근데 이거 할 땐 안 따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누구세요? 됐어, 됐어, 됐어. 울지마, 제발. 왜 우는 건데? 뭐, 이유라도 알려줘. 형이 뭐라도 해줄 수 있게. 미친 거 아니야? 왜 그래? 세이브 나이스. 이러면 두려울 게 없는데, 나? 아니, 세상에. <laughs> 이런 게 있네. 잠깐만. 근데 분명 이거 아닌가? 아, 이건 9칸이고 이건 다르네. 이건 뭐가 힌트일까? 힌트라는 게 없는 건가요, 선생님? 나 씨. 어? 대각선으로 가야 된다고요? 어? 대각선! <laughs> 하하홍. 아니, 이거 그림이 너무 개 같잖아! 아, 얘가 뭐야? 얘가 위인가? 아, 이거구나. 그럼 여기가 이거. 됐다. 휴. 저쪽으로 가야 된다. 아니, 왜? 아, 이거나 저거나잖아. 괜히 내려왔다. 그냥 죽자. 젠장. 다시 올라가야 돼. 아, 괜히 내려왔어. 아. 아니, 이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그게 없어. 아, 뭐야 이게? 에?
초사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찍어야 되는구나.
제가 말했잖아요.
뺨! 여기다. 아, 정말. 시간 없는데 정말. 됐다. 어휴. 하나 남았다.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아, 여기다.
아니 위에서 쳐다봐도 그래? 빨리! 아 선생님! 선생님! 아니 너 뭐 일부러 본 것도 아니고! 됐다, 다 했다. 이제 거기 나가기만 하면 돼. 레버 내리면 되거든요. 여기다. 찾음. 됐어. 아, 마지막 퍼즐이구나 이게. 오케이. 아, 그래도 대각선 이동 돼서 다행이다. 이거 안 됐으면 빡종이었을 수도 있어. 아, 문 열어 이씨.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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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아니야, 눈 안 보면 돼. 오, 흰색. 아, 봐봐요. 난 노란색이라니까? 이거 뭐야, 쟤 흰색. 아니, 오징어 게임 VIP 그런 느낌인가? <laughs> 뭐지, 쟤? 이렇게 다 깨야지만 내보내주는 건가? Pipe Dreams. 어? 왜 불이 꺼지는 거 같지? 내가 갈 때마다? 혹시 뒤에 뭐가 오나요? 안 오는데. 아, 스태미나 별로 없는데! 아, 스태미나, 아, 잠깐만, 스태미나. 아, 숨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스태미나 없어서 어쩔 수 없어. 숨었어야 돼. 괴물이 엄청 계속 따라오진 않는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소리가 안 들려. 뭐 잠수했을 때 나는 소리가 들리는데 막 물속에 있는 듯한 느낌? 엥? 어, 잠깐만, 왜 다시 여기야? 이 고생을 했는데 왜 다시 여기야? 아, 장난하나?
파티고어 가봅시다. 파티고어는 그래도 좀 착해요? 뭐야 이게? 아니 이거 퍼즐이야? 아 에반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아니 뭐 사진이라도 보여주면서 하라고 하든가. 아 초반이 오래 걸리네. 와 씨 오래 걸린다. 아 이래서 여기 챕터가 제일 오래 걸리네. 여기 챕터가 제일 길더라고. 안에 테이프가 있었던 건가? 레벨 1.
리와이님 슈퍼챗 5,000원 감사합니다. 저 게임 가격 얼마인가요?
7,500원입니다. 5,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야 저렇게 생겼는데 착하다고? 안 착할 것 같은데? 야 가까워지잖아. 죽을 듯?
리와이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안 착해. 어? 두 개의 케이크를 모아오라는 건가? 혹시 조각 케이크 8조각씩 모아서 케이크 하나를 만들라는 건 아니겠지? Find rainbow bell. 무지개 색깔? 어디서 모으는 거지? 아 여기다. 엥? 화살표. 아 설마 이 안에 있어? 뭐야 안에 들어가야 돼? 하지만 웃는 표시는 믿지 마세요. 웃는 표시는 믿지 말라고요? 안 웃고 있어요 얜. 어 레인보우다. 아 얘구나. 아 얘를 어디다 줘야 돼? 빡센데? 어어? 터지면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 어? 얘 뭐야? 안녕? 게임. 잘못 선택했다.
아, 이게 재밌으면 수학교실 다니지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대한민국에 수학학원이 얼마나 많은데. 아씨, 또 이거야 씨. 이걸 내가 왜 해야 돼? 아니 이게 뭐지? 아, 잘못 눌렀어 이씨. 아, 고통이 끝났어. 나이스 케이크. 쟤 어떡함? 아니 뒤에 괴물이 오는데 이걸 하라고? 아, 이번엔 이거 뒤에 사진을 주네? 아니 처음에도 줬어야지. 아, 봐도 모르겠어. 그래, 실력이 좀 느는 것 같기도? 허허허. 뭐냐? 뭘 먹은 거지?
Experiment 4.
어?
Emotional Alchemy.
테이프? 쟤를 유인을 어떻게 해야 돼? 쟤 어떻게 해요? 아, 풍선으로 유인해야 되나? 아니 근데 터트릴 수 있는 풍선이 없는데? 유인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여기에 숨어야 되나 보다. 오케이, 알았다. 야! 왜 안 오는 거야? 아, 이제 오네? 왜 안 와? 아, 안 쳐다봐요? 어휴. 아, 뭐야. 아, 연약한 존재였네. 여기다. 으아! 깼다. 아, 여기다. 으아! 어? 아, 누가 조명 세팅 이렇게 해놨어! 이씨. 생각보다 여기 빨리 깼다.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974. 뭘까, 여기 컨셉이 뭐라고 했지? 아까 막 뭐라고 해줬던 것 같은데? 어? Find toy? 설마 얘? 어? 아, 왜 조명 각도가 왜 이래? 뭐야? 연출 왜 저래?
헐, 키티하우스다. 백룸 974. 키티의 집. 여긴 뭐 나와요? 여긴 안전하다고? 아니 계속 안전하다고. 아 뭐야, 쟤 누구야? 어? 왜 이렇게 어둡냐 여기 근데? 엥? 따라가야 되는 것 같아. 왜 안 사라지세요? 아, 장난감을 주면은 자유를 주겠다. 장난감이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여기에 나오는 entity는 조금 안전한 entity라고 하네요. 음식과 아몬드 워터를 제공해주고 나를 좀 챙겨준다는데 좀 착한 애인가 봐. 어? 뭐야? 물 담아야 되는 건가? 응? 아닌데? 이게 뭐지? 아, 저 괴물이 귀여운 걸 좋아해요? <laughs> 난 싫어하겠네? 보통 이렇게 빨간 색깔인 곳에 뭐 있거든요? 그치? 뭐냐 이게? 어, 쪽지다. 아, 자기 딸을 위해선 뭐든지 할 수 있다 뭐 그런 거네. 아, 그럼 저 괴물이 원하는 게 아니라 자기 딸이 원하는 걸 자기가 원한다고 말하는 거네. 그래서 귀여운 걸 달라고 하는 거구나. 뭐야? 아, 이런 걸 가져가야 되는 건가 설마? 가져가 볼까? 혹시 이 책도 귀여울까요? 너야? 귀엽긴 하네. 일로와. 뭔가 지금부터 괴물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아니 언제부터 내 말 이렇게 잘 들어줬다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저씨 좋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아, 딸 준다는 거 아니었?
탱거드님 슈퍼챗 2,000원.
딸 준다고 했던 거 아니야? 뭐야, 여기 챕터 여기 이게 끝이야? 야, 진짜 나 공격 안 하네? 느낌상 뭔가 마지막 방인 것 같은 느낌? 백룸 40에는 약탈자 집단이 존재할 수도 있대요. 이 사람들이 극도로 적대적이라고 하네요. 젠장. 진짜요? 하필 마지막 구역이? 응?
이게 뭐야? 무슨 게임 소리가 나는데? 야, 프레디 피자 가게 아니야? 엥? 어? 쟤 걔잖아, 흰색! 저기요! 나 따라오던 애잖아. 어? Find ticket. 티켓을 찾아서 여기를 가야 되는 거구나. 설마 뭐 게임을 해서 이겨야 되는 건가? 뭐야, 게임들이 다 game over네.
A few moments later.
아, 세상에 여기 대놓고 있었잖아! 아, 비 때문에 안 보였어. 가자. 왜요? 티켓 냈잖아요. 왜 안 되는 거야? 아, 됐다. 아, 오래 걸리네. 티켓 냈으면 바로바로 들여 보내줘야지. 뭐야, 이게? 어? 갑자기 조용해지니까 무섭다? 차라리 시끄럽게 해줘. 뭐야, 설마 미니게임이야? 어, 팩맨 같은데? 어? 흰색 아저씨! 어? 아저씨가 아닌가? 누나? 뭐야, 이거 어디야? 어? 어, 같이 나왔나봐, 누나랑. 옆에 같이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뭐야, 누나. 여기서 얼마나 있었던 거야? 야, 여기 챕터는 뭐냐? 뭔가 느낌상 마지막 챕터인 것 같은데, 지금. 야, 진짜 이거 뭘까? 예? 예? 아, 꿈이야, 뭐야, 이거? 어, 테이프. 꿈은 아닌 것 같아. 환각인가? 응? 아니, 여긴 또 어디야? 아이템이 다 사라졌는데?
여기 초반에 들어왔던 곳이네. 이거 뽑아버리자. 그치? 아닌가? 다시 일로 돌아왔다. 어? 누구세요? 야, 그거 누르면 안 돼! 나 다음에 들어온 사람인가봐. 안 돼, 안 돼. 그거 보면 안 돼. 테이프 보면 안 돼. 내 꼴 나. 이미 봤나? 어? 아니 잠깐만, 이렇게 끝나면 어떡해. 누군데? 에밀리가 누군데? 제 생각에는 이 백룸 관계자 중 한 명이 에밀리였던 것 같고 이곳에 계속 사람들을 보냈던 것 같아. 에밀리는 그 테이프에서 이미 환각에 빠져있거나 그 세계관에 들어간 것 같아요. 백룸 세계관에. 아마 저도 탈출하지 못했다면 저렇게 TV 앞에서 멍 때리고 있지 않았을까. 아니, 초반에 확실히 재밌었다가 마지막에 조금 지루했던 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